확실하게 박차를 확실하게 하라는 게 아니야. 에너지는 충분해 지금. 가벼운 박차로도 알아. 칼리가 너무 세게 찰 필요 없어. 너무 세게 차려고 하니까 너무 세게 잡게 되는 거라고. 정말 다리를 가볍게 쓸 줄 알아야 돼. 정말 툭 건질 줄도 알아야 되고 꽝 찰 줄도 알아야 되는데 항상 다리를 너무 세게만 차는 게 습관이 돼 있다. 조금 더 정리해요. 조금 더 확실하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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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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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천히 천천히 정리해. 천천히. 그렇지. 천천히가 느리게 가라는 뜻이 아니야. 정리하라는 뜻이야. 막 밀고 나가지 못하게. 회원님이 좀 더 차분하게 확실하게 정리해. 여유 있게 여유 있게 타요, 회원님이. 근데 정리할 때 확실하게 여유 있게 대신. 그렇지. 좋아요. 지금 좋아. 그렇지. 지금처럼 웜업에서는 이 정도면 충분하다고. 오른쪽 옆구리 너무 밀어내지 말고 안으로. 오른쪽 옆구리 살짝 잡아요. 이게 회원님 D클래스에선 이 밸런스가 먹히지만 나중에 C클래스, B클래스 생각하고 연습하려면 이 밸런스 안 먹힌다고. 괜찮아. 오른쪽 옆구리 조금 더 편안하게 가져가야 돼. 왜 이렇게 안쪽 골반을 안으로 집어넣고 오른쪽 옆구리 피면서 오른쪽 어깨 들지 마. 그렇지. 그렇지. 왼쪽 옆구리 텐션 풀어. 왼쪽 팔 왼쪽 옆구리 편안하게 가져. 안으로 밀고 들어오지 마요, 회원님이. 회원님 밸런스를 안으로 밀고 들어오지 마. 회원님 엉덩이를 너무 안으로 밀고 들어오지 마. 그렇지. 왼손을 좀 더 편안하게 놓고 왼쪽 다리 편안하게 하고, 딱 왼손을 좀 편안하게 가져가야 이 텐션이 풀린다고. 이게 이 힘을 여기에 힘이 들어가서가 아니고 지금 회원님이 이 힘이 들어가서 일로 오는 게 아니고 이쪽 바깥쪽 밸런스가 자꾸 힘을 쓰면서 자꾸 바깥쪽이 안으로 밀고 들어오는 거야. 그러니까 회원님이 이렇게 되는 거라고, 몸이. 여기 바깥쪽 텐션을 좀 더 편안하게 가져가야 돼. 그래야 안쪽 밸런스를 정확하게 찾는데 지금 회원님이 바깥에서 왼손을 너무 꽉 쥐고 가려고 하니까 지금 이 텐션을 못 풀어낸다고, 바깥쪽 밸런스를. 그러니까 오른쪽이 자꾸 이렇게 되는 거라고. 회원님, 오른쪽 bending 찾아올 때 회원님이 이쪽 텐션 풀어내야 돼. 그래야 내 밸런스를 똑바로 돈다고. 자꾸 회원님이 이거 쓸 때 이걸 꽉 쥐고 있으니까 못 가져온다고. 이 텐션을 못 찾아온다. 이 밸런스를 못 찾아온다고. 다시 한번.
왼쪽 팔 편안하게, 왼쪽 팔 편안하게. 오른쪽 손 살짝만 더 잡아봐요. 오른쪽 손, 안쪽 손 살짝만. 아, 너무 세게 말고 조금만 텐션 부드럽게 찾아와봐요. 왼손 좀 더 편안. 지금도 왼손을 앞으로는 줬는데 힘을 못 놓는다고. 힘을 못 푼다고 회원님이. 주먹을 앞으로만 줬지 팔의 힘은 그대로 있다고. 회원님 왼쪽 손, 자, 오케이, 잠깐 펴고. 그렇지, 지금처럼 방금 같은 느낌이어야 된다고. 이게 회원님 주먹을 앞으로 준 게 힘을 푼 게 아니야. 놓고 힘을 꽉 쥐고 촉하잖아 지금. 이걸 풀어야 돼. 이 힘을 완전 풀어내야 돼 이거를. 그래야지 내가 좀 더 편안하게. 다시 한번. 오른손 텐션 찾아. 오른손 지금. 왼쪽 편안해. 그렇지. 오른쪽 밴드, 오른쪽 밸런스. 왼손 놔야 돼. 왼손 힘 빼야 돼. 왼쪽 팔에 힘 빼야 돼. 가볍게 연결해야지 너무 세게 연결하지 마요. 살짝 정리. 이제 양손 살짝 잡아. 됐어. 이제 왼손 편하게. 살짝 정리. 오케이. 오케이. 괜찮아요. 상관없어. 조금만 더 연결할게요. 살짝만, 양손 살짝만 더 연결할게요. 조금만 더 천천히 해요. 조금만 더 천천히 정리해요. 정리해요. 푸시하면서 정리하지 말고 딱 확실하게 정리. 확실하게. 지금도 정리가 안 된다고. 안 먹히면 세워. 괜찮아. 세워도 돼. 그렇지. 세워도 되니까 확실하게 해주라고. 더 정리 확실하게. 딱. 안 먹히잖아. 됐어. 살짝 편안하게. 오케이. 얘가 이렇게 부드러운 걸 찾아줘야 된다고 말이. 오케이. 조금만 쉬어요. 됐어요. 자, 조금만 쉬었다 코스 한번 그려볼까요? 지금처럼 해야 되는 거. 마지막 구보가 편한 구보라고 말이 지금.